주말 뉴욕 증시고 뭐고 지금 미국은 난리가 났습니다. 역대급 비호감의 대결이라고 벌써부터 시끄러웠던 이번 대선에서 드디어 유혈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That's a little bit old, that chart.
그것도 대선 후보인 트럼프가 오늘 총격으로 암살을 당할 뻔했습니다.
That chart's a couple of months old. And if you uh, said, take a look at what happened.
어, 주말에 펜실베이니아 유세 도중에 갑자기 탕탕 두 번 총성이 들렸다고 하고 어디선가 날라온 그 총알이 트럼프의 오른쪽 귀 위쪽을 관통했는데요. 아니 근데 그 트럼프 귀 상단을 통과한 총알이 저 뒤에 있는 유세장 관객한테 날아가서 그 사람이 정작 총을 맞고 죽었고 주변에 두 명은 어, 중상을 입었습니다. 근데 트럼프는 멀쩡했고 일단 그 이번에 총이 관통한 저 부위는 그 좀 센 언니들이 귀 뚫는 부위 그 여기 같은데 이걸 뭐라 그러지? 우리 속담에 뭐 귓등으로도 안 된다 할 때 그 귓등인가 여기가? 아니면 귀 맨 위쪽이니까 귀두는 <laughs> 아닐 것 같고 하여튼 그래서 진짜 이 트럼프는 천운을 타고난 사람이 아닌가. 그리고 이제 총격범은 현장에서 사살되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미국처럼 이렇게 총기 소지가 허가된 국가에서 그냥 조그만 권총도 아니고 보니까 엠 식스틴만한 그 장총으로 그렇게 멀리서 트럼프를 쏴 죽이려고 해서 본인도 최소한 총 맞아 죽을 걸 각오한 건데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트럼프를 죽이고 싶었던 이유가 뭔지 일단 죽은 사람은 말이 없어요. 어, 일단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어, 이십 세의 펜실베이니아 거주민이고 중국계라고, 그러니까 현재 국적은 미국일 수도 있지만 하여튼 뭐 부모님이든 누구든 하여튼 중국 출신의 아시아인이라는 그런 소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암살을 시도한 무기가 어, 앞에 말씀드린 그 엠 식스틴 개조한 에이알 피프틴이라는 중화기로 밝혀졌습니다. 근데 영상 보시면 하여간 이렇게 진짜 총격 직후 경호원들은 오히려 트럼프 빨리 피신시키려고 막 난리인데 그 현장에서 얼굴에 막 피를 칠겁하고도 어, 관객들 쳐다보면서 주먹 쥐고 막 화이팅! 정확하게 하면 막 파이트! 싸우자고 파이트! 막 외쳤는데 이걸 보고 또 사람들이 막 환호하고 이런 트럼프 모습을 보니까 야 진짜 미국 대통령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솔직히 저는 감탄스럽고요. 만약에 한 일 센티미터만 안쪽으로 얼굴 쪽으로만 맞았어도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데 저 같으면 이미 기절을 해도 백 번은 더 했을 것 같고 이제 정치고 뭐고 다 필요 없다고 그냥 어디 은둔 생활에 들어갈 것 같은데 와 트럼프가 이번에 진짜 보니까 하여튼 보통 사람은 아닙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또 우리도 만약에 어, 한국에도 총기가 소지 허가 됐다면 분명히 우리도 저런 일이 발생하지 말라는 법이 없었겠구나. 뭐 이미 솔직히 우리 정치사에 참 흑역사로 칼부림은 몇 번 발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번 사고로 어쨌든 워싱턴 정가에서는 트럼프 지지율은 더 상승할 것이다. 아, 이런 예측이 나왔습니다. 어, 저렇게 얼굴에 피범벅이 돼서 전 세계 뉴스에 막 나갔는데 실제로 이 귀는 아시다시피 신체 부위 중에서 제일 생명에 지장이 없는 부위잖아요. 대신에 어떤 비주얼 효과로는 피가 얼굴에 막 묻어있는 이 장면이 나왔으니까 어디 양복 안쪽에 총 맞은 것보다 훨씬 임팩트는 더 컸죠. 자, 여기 대해서 바이든과 백악관 측은 이제 입장에 난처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재빨리 성명을 내고 바이든이 It is sick, 우리말로 약간 토 나온다, 막, 어? 지긋지긋하다 이런 표현이고요. 그러면서 이런 류의 폭력은 엄벌을 해야 된다. 또한 우리가 단결해야 하는 이유다. 이렇게 뜬구름 잡는 소리를 또 했습니다. 이제 또 이번 사건에 대해서 또 자작극 아니냐, 혹은 뭐 범인이 도대체 누구고 어디서 사주 받았냐, 이런 그 예전 케네디 대통령 암살 앨범처럼 진짜 세기의 미스테리로 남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미 죽었어요. 죽은 자는 말이 없으니까요. 근데 하여간 이번 펜실베이니아 유세가 역대급으로 약간 과열이 되긴 했었다는데, 사람들이 그 트럼프의 유행어 있잖아요. 그 리얼리티 쇼? 거기 나왔던 You are fired. 이걸 표어로 해가지고 바이든 you are fired. 어? 바이든 너 대통령 잘려서 꺼져. 이렇게 막 지지자들이 외치고 그랬었는데, 이게 이제 바이든 지지자 입장에서는 완전히 긁혔던 거 아닌가. 그래서 총까지 저렇게 쏜 거 아닐까 싶은데, 그럼 반대로 바이든 입장은 또 난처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지금 미국이 이제 좀 충격에 빠진 게, 이렇게 이제 대선 후보에 대한 총격 사건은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레이건 대통령 당시 암살 미수 이후 사십삼 년 만에 미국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근데 그 당시 그 레이건 대통령한테 총을 쏜 사람은 정작 레이건 대통령한테 억하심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때 당시 리즈 시절을 보내고 있던 조디 포스터, 정말 당대 최고의 아이돌이자 여배우자 하여튼 뭐 하여튼 무엇던 그 수식어로도 부족한 클래스였는데 그 조디 포스터한테 관심을 받기 위해서라고 <laughs> 그렇게 진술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미친놈이지 뭐. 근데 이건 당시에 그 총격범이 그나마 생포라도 됐으니까 이렇게 알려진 거고, 이번에는 이제 사살됐기 때문에 또 그놈의 음모론은 이제 한동안 시끄럽겠죠. 혹시라도 근데 그 범인이 뭐 테슬라든 하여간 전기차라도 갖고 있었다고 하면 이제 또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 끊는다고 해가지고 전기차 오너들을 대표해서 단죄에 나섰느니 뭐 웃-, 웃지 못할 그런 해석들이 또 난무를 하겠죠. 하여간 근데 이것도 지금 확인을 또 해봐야 되는 게, 일단 트럼프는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오른쪽 귀 위쪽에만 총상을 입은 걸로 알려졌는데, 어, 그때 당시도 레이건 대통령은 다행히 아, 총에 맞지 않았다라고 발표가 나왔지만 실제로는 복부에 총을 맞아가지고 차에 타자마자 피토하고 곧바로 그 쓰러져가지고 병원에 응급수술 받으러 가서 겨우 목숨을 살렸다. 이렇게 이제 뒤늦게 상황이 공개가 됐었죠. 하여튼 이런 와중에 트럼프가 진짜 어디 막 그 크게 중상 입고 출마가 아예 그냥 무산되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냥 예, 십일월 오일 날 그 당선 연설할 정도의 건강 상태만 된다면 이제 오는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에서 당선 확률이 이번 암살 미수 직전에 비해서 현재 거의 두 배 넘게 급등이 돼 있다. 여기 벳페어라고 하는 세계 최대 베팅 사이트에서 트럼프가 완전히 독주로 올라섰고요. 어, 반면에 바이든, 카멜라 해리스 그리고 얼마 전까지 나대던 미셸 오바마까지 전부 이번 트럼프 피격 후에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당선 확률에서.
자, 그럼 당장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과연 증시에서 반응은 어떻게 될까? 이제 칠월이니까 미국 대선 사 개월 더 남았는데 그럼 앞으로도 이런 유세장에서나 아니면 양측 지지자들 간에 또 무력 충돌의 가능성이 있다? 혹시라도 트럼프 지지자들이 바이든한테 복수한다고 나설 경우가 있다? 이러면 이제 미국에서 어, 개인 호신용 무기가 더 잘 팔릴 거라는 가정하에 총기 관련주들이 수혜를 입을 수 있다고 보고, 그럼 우리 K증시의 경우는 어차피 우리는 총을 못 가지니까 당장 씨씨티비 관련주들, 뭐 이제 개인 치안 관련해서, 그리고 어, 총을 빵 하고 쏘면 빵이니까 에스피씨 삼립인가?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당선 시에 한미 방위 분담금 완전 조폭 수준으로 삥 뜯어갈 게 뻔하니까 자주국방 관련해서 역시 방산, 그 다음에 이제 국방비 이렇게 무한정으로 오를 바에는 차라리 북한하고의 관계를 좀 유화적으로 좀 긴장 레벨을 내리는 게 돈이 더 적게 들지 않겠냐 해서 대북 관련주들, 거기다가 트럼프가 일찌감치 공들여왔던 비트코인하고 가상화폐 쪽도 이제 수혜가 가능하겠죠. 하여튼 이렇게 주말에 미국에서 날라온 총성 한 발에 우리까지 지금 엄청나게 혼란스러운데, 이제 앞으로 편지 쓸 때 마지막에 이만총총 이것도 쓰지 말아야 되겠어요. 아니, 너무 옛날 표현인가? 이만총총. 자, 그 다음 이제 이것도 결국 트럼프 관련 이슈인데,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그 누구보다 빠르게 이 트럼프 피격 소식을 본인 트위터에 전하면서 나는 그를 전적으로 지지한다. 트럼프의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또 바로 전날 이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한테 거액의 후원금을 어, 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단독 보도를 했는데, 이제 익명의 소스를 통해서 파악한 바로는 어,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웬만한 로비그룹 이상의 큰 액수를 어, 트럼프 캠프에 기부를 했다는데, 뭐 최소 액수가 백만 달러는 넘을 것으로 우리 돈으로 어, 십삼억 칠천만 원 이상 정도 되는 걸로 추산하고 있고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워싱턴과 월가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거액의 후원금을 내고 어, 이게 사실은 어떻게든지 어떤 루트로든지 결국은 알려질 것 뻔히 알면서 이렇게 대놓고 트럼프를 지지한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또 추측이 난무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어, 정계 진출을 꿈꾸고 있어서 차기 대통령 선거에 나갈 거라는 썰부터 최근에 안 그래도 전기차 업황 부진에다가 또 설상가상으로 어, 테슬라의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창사 이래 처음으로 미국에서 오십 퍼센트 선이 무너진 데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어떤 전기차를 대표하는 그 이미지를 이제 다른 에이아이나 로봇이나 이런 걸로 이제 이미지 변신을 위해서 전기차를 반대하는 트럼프를 이용하는 게 아니냐 등등 여러 시나리오가 또 퍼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는 이번 이 일론 머스크의 트럼프 정치 후원금 거액 기부는 다분히 좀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봐요. 근데 테슬라가 한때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를 차지할 때 당시에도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전기차를 구입할 의사가 있냐는 질문에 이게 민주당원이냐 공화당원이냐에 따라서 비율이 극명하게 막 엇갈렸거든요. 거기다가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서베이에 따르면 전기차에 부정적이라고 답한 비율이 사십 퍼센트였는데 아, 그 중에서 삼십팔 퍼센트가 정치적 요인으로 인해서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공화당 트럼프 지지자들 중에서 전기차에 대한 부정적 의견이 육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이들 중에서 구십이 퍼센트는 내연기관차에 다소 혹은 매우 긍정적이다. 그래서 전기차가 싫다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론 머스크가 공화당 대선 후보 트럼프에다가 대놓고 거액의 후원금을 냈다. 거기다가 지금 블룸버그 통신 보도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그 좋아하는 자기 트위터에 어떤 입장 표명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은 뭐냐? 사실 테슬라 초기부터 지금까지 어, 차도 사주고 주식도 사주고 이렇게 테슬라와 본인을 키워준 그 사람들은 결국 민주당 지지자들이라는 건데 일론 머스크가 이거를 이번에 거리두기 내지는 손절까지 결심을 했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또 최근 바이든의 차기 대선 후보로서의 위상이 흔들리는 가운데 트럼프한테 나는 확실하게 베팅하겠다라는 이런 의미도 있고, 그러면 이제 어, 이런 트럼프가 당선된 후에 일론 머스크한테 뭔가 이제 혜택을 주고 그거 좀 갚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테슬라 다음으로 일론 머스크가 이제 주력하는 프로젝트가 에이아이, 로봇, 스페이스X, 스타링크, 그리고 뉴럴링크까지 이쪽에 이제 트럼프 차기 정부가 적극 지원을 하는 그런 이제 어, 시나리오도 생각이 될 수 있죠. 그럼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전기차에 미치는 악영향을 포기하면서까지라도 트럼프를 지지하면서 본인의 어떤 헤게모니를 에이아이나 하여간 전기차 외의 다른 영역으로 전환하려는 의도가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케이 이차전지주들은 또 부담이죠. 당장 트럼프가 지금 당선 가능성이 미친 듯이 올라간 것만으로도 전기차 업황 전반에 어, 솔직히 먹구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다시 좀 진정하고 어, 우리 K증시 새로운 한 주를 준비하는 내일 뉴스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우선 주말 뉴욕 증시는 바로 그 전날에 호의적으로 나왔던 씨피아이 결과를 소사뉴팔, 즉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식으로 따랐다가 이제 주말에는 드디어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피피아이, 즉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왔는데 전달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올라서 이거는 예상치를 넘겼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 나와서 어, 그놈의 연준 인플레 목표치 이 퍼센트 선에서 안착하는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말 뉴욕 증시는 전날 과도한 하락 이후 안 그래도 이제 반등의 기미는 있었는데 어, 이 피피아이는 그냥 중립으로 나왔고 대신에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그것도 이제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칠월분 결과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 건데 일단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헤드라인 넘버가 육십육 나와가지고 예상치 육십팔 점 오에 크게 못 미쳤고, 거기다가 이제 칠월은 본격 여름 휴가철이고 갑자기 칠월 들어서 연준 금리 인하 가능성이 급등을 했다 보니까 예상으로는 전달 유월보다 이 소비자 심리도 더 상승할 걸로, 그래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상승 예상했는데 실제 결과는 이 점 이 퍼센트 포인트나 하락으로 완전히 반대로 뒤집어졌어요. 바로 이게 월가 유동성 중독자들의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죠. 연준이 혹시라도 이제 물가지수 뜻대로 잘 잡힌다고 방심할 수 있는데 여전히 임마 소비자들은 자식아 고금리 스트레스가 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소비 심리가 하시라도 흔들리지 않냐. 그러니까 니네 연준도 대충, 어, 금리 인하, 어, 말로 때우고 뭉개려고 하지 마라. 이런 경고의 메시지로 이제 둘러치기가 들어간 거죠. 러나 반갑습니다. 주말 뉴욕 증시가 목요일 급락에 이어서 금요일 다시 V자 반등. 근데 이제 대문자 V는 아니고 약간 소문자 반등 정도로, 아, 절반 정도를 만회했으니까 당장 우리 K증시 월요일 개장에서도 당연히 금요일 하락분의 절반 정도는 갭상승으로 스타트를 해야 아, 기본이라고 보는데, 특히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퍼센트 넘게 올랐고 또 엔비디아랑 테슬라가 주말 뉴욕 증시에서 나스닥을 아웃퍼폼하면서 상승폭이 컸다는 게 더 반갑죠. 엔비디아 일 점 사칠 퍼센트, 테슬라 이 점 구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에 메타는 아, 이 점 팔사 퍼센트 급락하면서 메타작을 당했는데, 어, 이건 지난주 프랑스에서 삼성전자 언팩 행사가 있었는데 여기서 엑스알, 즉, 어, 확장현실 부문에 아예 그냥 구글 부사장이 직접 나와가지고 삼성전자와의 콜라보를 자세하게, 어, 설명까지 했다 보니까 메타도 사실 그 가상현실 이쪽에 공들이고 있는데 애플에 이어서 구글까지 이렇게, 어, 라이벌로 등장을 했다는 게 하락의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아니 그럼 지난번에 이재용 회장 그 미국 갔을 때 거기 그 저커버그네 집에서 저녁도 먹고 게임도 했다고 막 같이 찍은 사진도 공개되고 했는데 저커버그가 그럼 뭐 뒤통수 맞은 건가요? 여기다가 주말에 실적 발표한 제이피모건하고 시티, 웰스파고 셋 다 예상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발표했지만 역시 월가의 반응은 또 소산유팔, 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었습니다. 최근 이런 식의 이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 어, 현재 페드와치에 반영된 구월 금리 인하 확률만 봐도 현재 이미 구십육 점 삼 퍼센트야. 지금 칠월인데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이. 이거 절대 이대로 구월 십팔일 에프오엠씨까지 계속 못 지킵니다. 이번 주 소매 판매도 있고 뭐 또 이 주 뒤에 피씨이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 주 칠월 에프오엠씨도 있고 하여간 분명히 중간에 이게 흔들리든 꼬꾸라지든 하여튼 지금 구십육 퍼센트 위로 계속 고공행진은 불가능해. 하여튼 언제 떨어져도 한 번씩 어? 떨어질 때가 온다고. 여기서 구십육 점 삼이 뭐 위로 구십팔, 구로 갈 확률보다 팔십 퍼센트대로 뚝 떨어질 확률이 더 크다고요. 이것도 지금 역시 서머랠리의 고점 신호로, 그러니까 구월 금리 인하 확률도 서머랠리 종료의 힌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은 분량이 조금 긴 관계로 아, 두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해 드릴 테니까요. 한 편 보셨으면 다른 한 편도 의리로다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